요한복음 13장 예수님의 새 계명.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1. 사랑은 모든 계명 중에 첫 계명입니다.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2. 사랑은 최고의 법입니다. 너희가 만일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어니와. 3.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사랑의 15가지 조건 오온 투자, 교, 무효성 악불, 진참 밑박연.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사랑의 15가지 방법대로 행하면 예수님의 진리 안에서 천국 삶의 관계가 될 것이지만 진리는 있으나 이 사랑을 행하지 않는다면 서로의 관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리와 사랑이 함께 행해지는 곳이 천국입니다. 진리만 있어도 안 되고 육적인 사랑만 있어도 안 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이 말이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간증. 어느 날 15가지 사랑의 조건에 대해서 깨닫고 난 후 나에게 대입을 시켜보았습니다. 나는 과연 성경적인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가? 15가지 조건 중에서 8번째인 성내지 아니하며가 가장 걸리는 내용이었습니다. 습관 고치기 방법의 한 가지로 왼손에 밴드 고무줄을 끼고 화를 낼 때마다 오른손으로 고무줄을 당겨 아프게 하는 방법을 통해서 고쳐보기로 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상대도 함께 해야 효과가 있기에 의견을 모아 실천하기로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화를 내려고 하면 왼손에 고무줄 생각이 떠올라 서로 화내는 눈과 상황을 피해가기 시작했습니다. 1년이 지나니 화났을 때 그 상황을 참고 피하게 되고 화가 수그러들었을 때 대화를 통해서 풀어나가는 방법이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싸울 정도의 화내지 않게 되는데 3년 정도 걸린 것 같았고 지금은 오랜 세월이 흘러 화낼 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화내는 습관 고치기 운동을 사랑의 고물줄 운동이라고 만들어 많은 분들이 동참하였는데 여러 사람들이 효과를 많이 보았고 화내지 않게 되니 서로의 사이가 좋아져서 말하기를 천국을 맛보았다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하면 그것이 천국 삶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지식과 믿음과 행함으로 모두 천국 백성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